2024년 12월 3일 나벼락 같은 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 선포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동포들에게도 엄청난 충격과 분노를 일으켰다. 오늘 우리는 뉴욕에서 전 세계에 선언한다. 이제 대한민국의 시민들과 민주주의는 더욱 강력해졌다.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재판소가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에 따라 다시 한번 이렇게 용기 있고 정의로운 판결을 범인 윤석열에게 내려주길 촉구한다. 제2의 제3의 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대통령으로서의 자격과 임무를 당장 중단시키고
12월 3일 날 여의도 국회의사당에서 일어난 일은 미국인들에게는 January 6라고 얘기했습니다.
저희들은 그 사람이 아주 수준 이하인 것을 처음부터 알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조선일보가 말하기를 이렇게까지 이런 사람일 줄은 몰랐다고 얘기합니다. 너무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 사람을 아직도 따르고 있는 많은 국민들이 있습니다.
항상 역사의 물꼬를 트는 것은 우리 민족이었습니다. 동학혁명부터 3.1절, 4.19, 5.18 민주항쟁까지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윤석열을
The South Korean Congress to make right decision without any further delays and urge the Constitutional Court of South Korea to once again make this just ruling on criminal Yoon Suk-yeol is impeached. December 7th, 2024.
Traitor 윤석열! Impeach him! Impeach him! Impeach him! Traitor 윤석열! Arrest him! Arrest him! Arrest him! 어이야 뒤야 어기야 차 윤석열 탄핵하자.
저는 MBC 생방송을 보고 있었는데요. 그때 윤석열이 화면에 비춰서 무슨 브리핑을 한다고 그래서 그냥 밥 먹다가 봤어요. 아침 먹다가. 그러다가 정말 이 계엄이라는 말을 듣고 속이 메스껍고 정말 제가 지금까지 태어나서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공포를 느꼈어요.
윤건희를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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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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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힘당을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Traitor 윤석열 impeach, impeach, impeach. Traitor 윤석열 arrest him, arrest him, arrest him.
제가 직접 한국에서 시위에 참여할 수도 없는 거고 저희는 여기 사니까 그나마 저희가 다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매주 지금까지 시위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탄핵 표결이 부결되고 나니까 동부 뉴욕 뉴저지에 있는 모든 우리 동포들이 힘을 합해서 오늘도 약 100명 가까운 우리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앞으로 가능한 한 시간 나는 대로 여기서 시위를 해서 지나가는 이 미국 시민들에게 우리가 왜 이것을 하고 있는지, 왜 윤석열을 체포하고 탄핵해야 하는지를 알리고 보여줄 것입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윤정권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